안녕하세요. 자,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좀 선택적으로 배워도 되는 지식들에 대해서는 좀 우선순위를 좀 낮춰도 된다라는 이야기를 좀 많이 해왔는데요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우선순위에 거의 top에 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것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자바스크립트 이해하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내용인데요. 자바스크립트 공부하다 보면은 뭐 실행 context, closure, lexical scope 어쩌고 저쩌고 뭐 굉장히 용어부터 어려워 보이는 되게 많은 내용들이 나옵니다. 근데 굉장히 안타깝게도 이것들 굉장히 중요한 것이기는 합니다. 그래서 피해갈 수는 없어요. 그리고 설명 보면 뒤지게 어려워요. 바로 책 덮고 싶게 합니다. 그리고 내가 선택한 이 개발자의 길이 옳은 길인가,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되죠. 자, 거기까지 생각하셨다면 잠깐 생각을 멈추시고 제 영상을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근데 자, 여기 한 가지 희소식이 있습니다. 종종 가끔 보면요, 어, 이런 실행 context, closure 뭐 이런 거 용어를 들어본 적도 없는데 자바스크립트 굉장히 좀 잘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. 이분들이 또 작성한 코드를 또 보면요, 코드에는 이런 개념들이 굉장히 잘 녹아 있습니다. 또 근데 이런 거 뭐 클로저, 뭐 실행 context 이런 거 들어본 적 있냐고 물어보면은 들어본 적이 없대요. 그래서 클로저, 뭐 실행 context 이런 게 뭔지에 대한 설명을 한번 드려보면은 반응이 이렇습니다. 아, 그거 그런 거에 그런 용어까지 붙어 있었어? 라는 반응입니다. 그러니까 뭐 별것도 아닌 거에 뭐 그렇게 특별한 말까지 붙여가지고 얘기하냐, 이런 반응인 거예요. 자, 이분들은 뭐길래 이 뒤지기 어려운 것들을 공부도 안 하고 쉽게 쉽게 쓸 수 있는 거였을까요? 자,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것의 비밀이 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것들 핵심 개념 맞습니다. 자, 그런데 지금 말씀드릴 이 개념은 핵, 핵심 개념입니다. 자, 이 핵, 핵심 개념 하나를 알면 이 지금 중요하다고 이야기되어지는 것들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수월해집니다. 그리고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건요, 이 핵, 핵심 개념이 쉽다는 거예요. 쉽습니다. 이 쉬운 걸 알면 이 어려운 것들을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굉장한 상황입니다. 자, 그 핵, 핵심 개념이 뭐냐면요, scope chaining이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scope chaining이 뭔지 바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. 굉장히 쉽습니다. 자, 이렇게 변수 만들 수 있죠. 자, 그런데 이렇게 같은 이름의 변수는 만들 수가 없습니다. 자, 실행을 해보면요, 이렇게 에러가 납니다. 자, 하나의 하늘에 두 개의 태양이 있을 수 없다는 것과 같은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두 개의 하늘을 만들고 각각의 하늘에 태양을 두는 것은 가능해집니다. 자, 여기 지금 보이는 이 괄호를 블럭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. 이렇게 블럭을 하나 만들면 하나의 독립적인 공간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블럭을 만들면 서로 별도의 공간이라고 여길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중복되지 않는다고 보는 겁니다. 자, 하지만 물론 이건 또 불가능합니다. 왜냐하면 하나의 공간에 같은 이름이 이렇게 있으니까요. 근데 이건 가능합니다. 자, 이렇게 블럭 안에서 또 블럭 안으로 들어간 것과는 서로 같은 공간이라고 안 친다는 겁니다. 자, 이 상황에서 console log로 이 sun 변수 안에 담긴 내용을 출력해 볼게요. 사 번 라인의 선에는 일을 넣었고요. 육 번 라인의 선에는 이를 넣어놨습니다. 자, 그래서 육 번 라인 아래다가 console log 이렇게 써서 선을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.
자, 이렇게 한번 출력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지금 sun이 두 개가 있는데 일인지 이인지 헷갈리죠. 여기 칠 번 라인에 이제 console log에서 sun을 이제 가리켜야 되는데 그게 어떤 거를 가리키는지 어떤 거를 의미하는지를 이제 찾아 나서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그 찾아 나서는 과정을 한번 보면요. 여기 sun이라고 쓰여진 이 부분, 이 코드를 포함한 블럭 안에, 자, 블럭이라고 하면은 이 범위를 의미하는 거죠. 이 범위 안에 let sun 아니면 const sun, let이나 const class 이런 키워드로 만들어진 sun이 있는지를 찾습니다. 만약에 여기 있다면 그 sun을 의미하게 되는 겁니다. 자, 보면 지금 선택된 부분에 자, 있죠. 육 번 라인에 있습니다. 그래서 찾는 것을 여기서 멈춥니다. 그래서 칠 번 라인에서의 sun은 육 번 라인에서 만든 sun이 되는 겁니다. 실행을 해보면요. 이렇게 이가 나옵니다. 만약에 육 번 라인에 이게 sun이 아니라 moon이에요. 자, moon이라면 어떻게 되냐 하면요. 이제 또 찾아야 됩니다. 이 sun이 어떤 sun인지를 찾아야 됩니다. 그래서 일단 이 칠 번 라인을 포함하고 있는 블락 안에 sun을 정의한 게 있는지를 봅니다. 근데 없어요. 자, 없다면 탐색을 더 해봐야 돼요. 자, 그래서 탐색 범위를 한 단계 블럭 더 확장을 시킵니다. 이렇게까지입니다. 이 안에 자, 사 번 라인에 있죠. 그래서 여기서 발견한 것으로 하고 탐색을 마칩니다. 그래서 칠 번 라인에서 sun은 일이 되는 겁니다. 사 번 라인의 sun 이게 되는 겁니다. 실행을 해보면요. 자, 이렇게 일이 나옵니다. 자, 그럼요. 이 상황 한번 보죠. 자, 팔 번 라인에서 이제 sun을 찾아 나서야 되는데요. 또 한번 찾아 나서 볼게요. 이 코드를 포함한 블럭 어디냐면은 요거죠. 근데 이렇게 했더니 두 개가 있어요, 지금. 자, 근데 여기서 한 가지 규칙이 있습니다. 이 블락 안에서, 자, 이 블락 안에 또 만들어진 블락 안에 있는 거는 무시합니다. 없는 걸로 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오 번에서 칠 번 라인까지는 그냥 없는 걸로 치고 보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봤을 때 sun이 하나 있죠. 그래서 일이 되는 겁니다. 한번 실행해 볼게요. 일이 되죠. 자, 육 번 라인에 요거를 moon으로 이름을 바꾸고 팔 번 라인에서 moon이라고 한번 참조를 해보죠. 자, 이건 어떻게 될지 한번 보죠. moon 찾아 나서기 위해서는 이것을 포함한 블럭 안에 moon이 있는지 봐야 되는데 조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오 번 라인부터 칠 번 라인 이 블락 또 블락 안에 블락은 탐색 대상에서 제외한다고 했죠. 그랬더니 이제 이 현재 블락 안에는 없어요, moon이. 그러면 범위를 확장합니다. 확장하면 이렇게 됩니다. 근데 없습니다. 그러면 범위를 더 확장해야 되는데 아무리 확장해도 이제는 없어요. 자, 없으면 실행해보면요. 자, 이렇게 moon은 정의되지 않았다라는 에러를 발생시킵니다. 자, 답니다. 이겁니다. 이거 끝. 너무 간단한 규칙입니다. 이 규칙만 숙지를 하면 그 실행 context니 뭐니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연히 생각이 닿는다는 거예요. 그 마치 빛의 속도를 초월할 수 있는 것은 없기 때문에 대신 공간이 좀 휘어져 줘야겠다, 뭐 이런 것과 같이 어떤 하나를 대전제로 두어서 그걸 기준으로 생각하면 나머지 것들이 풀려나간다, 나머지 것들이 다 이해가 된다라는 그런 어떤 하나의 진리, 뭐 그런 느낌인 겁니다. 자, 참고로 지금 말씀드린 이 규칙에서는 let, const, class 이런 키워드들에 대해서는 이제 적용이 되는데요. var, var라거나 아니면 뭐 함수 선언식 이런 거는 이 규칙에서는 해당이 안 된다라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런 것들은 사용을 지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이야기됐던 이 규칙을 가지고 한번 한 가지 더 한 가지 하나 또 보겠습니다. 자, 여기다 const 해가지고 이렇게 함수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함수 이렇게 실행할 수 있죠. 함수를 실행하면 안에 또 상수를 이렇게 만들 수 있죠. 문자열 넣었다고 쳐봅시다. 그런 다음에 함수가 끝나면 이제 칠 번 라인이 실행이 되겠죠. 칠 번 라인에서 console log 찍어요. value를 한번 출력을 이렇게 한번 해본다면 마찬가지로 value 찾아 나서야겠죠. 이 코드를 지금 칠 번 라인 코드를 포함한 블락 요렇게까지죠. 이 안에 value가 정의된 것이 있는지 봅니다. 근데 아까 규칙대로 한다면 이 안에 또 이렇게 블락 들어가는 부분은 탐색 대상에서 제외한다고 했죠. 그러면 없는 겁니다. 실행해 볼게요. 없다는 에러 나왔습니다. 근데 바로 위에 보면 육 번 라인에 세이브 있죠. 세이브도 이렇게 실행을 할 때 이 세이브가 이제 어디에 있는 건지를 찾아 나서야 되는 거예요. 이것도 이제 이 육 번 라인을 포함한 블락 안에서 보면요. 이 블락이죠. 근데 봤더니 여기에 있네요. 그러면 이 세이브는 이 함수가 되는 겁니다. 자, 어쨌든 지금 value는 없어서 에러가 났어요. 자, 그럼 칠 번 라인의 요 console log를 저 함수 안으로 이렇게 해본다면 요거 어떨지. 자, 요거는 이렇게 출력이 잘 됩니다. 이 블락 안에 있나? 봤더니 사 번 라인에 있네요. 그래서 이렇게 출력이 잘 되는 겁니다. 자, 이번엔 함수 안에다가 또 이렇게 함수를 하나 또 이렇게 상수 하나 만들어서 넣어 볼게요. 그래서 함수 안에다가 요거 console log 요거 넣어 볼게요. 자, 그러면은 에프에프를 실행을 하게 되면은 요 육 번 라인이 실행이 되는 건데요. value가 또 어디 있는지를 찾아 나서야 돼요. 일단 이 코드를 포함한 요 블락, 블락 안에 value가 있나? 없습니다. 그럼 범위를 한 단계 블락 더 확장을 시켜야 돼요. 확장해 보면 이렇게죠. 이 안에 있나? 있습니다. 그래서 에이비씨디이를 출력을 하게 되는 에프에프 함수인 건데요. 이걸 실제로 코드를 실행을 해보면 요거는 아무것도 안 찍힙니다. 자, 안 찍힌 이유는 세이브 함수를 실행하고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에프에프 함수를 실행을 한 부분이 없어요. 그래서 결국에 육 번 라인은 실행되지 못했기 때문에 찍히지 못한 겁니다. 만약에 이렇게 실행이 됐다면 찍히죠. 근데 이 FF 함수를 여기서 십 번 라인에서 이렇게 호출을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? 에프에프도 또 찾아 나서야 돼요. FF 어디서 정의됐지? 그러면 이 코드를 포함한 블락에서 한번 보면 이 안에 에프에프가 있는지 봐야 되는데 탐색 대상에서 일단 제외시킬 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제외되죠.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없는 걸로 치고 보면 에프에프가 없습니다. 자, 실행했더니 FF 없다 에러 나죠. 자, 근데 만약에 이 상황에서 이렇게 에프에프를 리턴을 한번 해봅니다. 그러면 이 save의 리턴 값이 저 FF, 즉 저 함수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디디로 넣어줍니다. 그러면 디디에 들어가게 되는 함수는 지금 여기 있는 이 함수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dd 함수를 실행하게 되면 이 함수를 실행하는 셈이 되는 겁니다. 이 십일 번 라인 쪽에서 이 시점에 에프에프라고 접근은 할 수는 없지만 그 에프에프가 의미하던 것을 이런 식으로 디디로 받아서 디디를 실행함으로써 결국 하고자 했던 거를 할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. 그럼 결국 결과적으로 이 함수를 실행할 수 있게 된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실행을 해보면 value가 어디 있는지 찾아야 되죠. 그래서 이 블락 안에 value가 있나? 없죠. 그러면 확장해서 봤을 때 이 블락 안에 있나? 여기 사 번 라인에 있죠. 그래서 A B C D E가 출력되게 되는 겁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출력이 됐죠. 자, 그런데 여기서 여기 코드를 일단 지우고 요것도 지우고, 자, 이렇게 save 함수만 실행을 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. 자, save를 실행을 하게 되면 사 번 라인이 실행이 되고, 자, 이때 이제 문자열 데이터를 만들어서 value에다 넣고요. 여기까지 하면 이제 함수 실행이 끝났죠. 그래서 십일 번 라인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. 십일 번 라인으로 넘어간 시점에 이 시점엔 저 value에 접근을 할 방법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 value에다가 넣어줬던 이 에이비씨디라고 하는 이 데이터, 즉 메모리에 올라갔던 그 데이터는 접근할 방법이 이제 십일 번 라인 이후부터는 없어졌기 때문에 메모리에 남겨둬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컴퓨터가 이렇게 접근 불가능하게 된 자료는 알아서 똑똑하게 적당한 시점에 잘 지워줍니다. 컴퓨터가 이런 작업을 똑똑하게 안 해주면 메모리가 계속 쌓여서 문제가 만들어집니다. 자, 그런데 만약에 요 오육칠팔 번 이 코드가 이렇게 살아나고 save 함수의 리턴 값을 이렇게 받아두게 된다면, 자, 그리고 자, 이 dd 함수를 일 분 후에 실행할 거예요. 자, 일 분 후에 실행을 하는 코드 setTimeout이라는 거 있죠. 육십 초 후에 디디를 실행한다 라는 코드를 이렇게 작성을 했습니다. 이렇게 하게 되면 이 save 함수가 실행이 종료된 이후 시점 십일 번 라인부터 그때는 저 value에 접근을 할 방법이 이렇게 십일 번 라인 지금 이렇게 쓴 것처럼은 접근이 안 되지만 이 dd 함수를 실행함으로써 간접적으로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. 디디를 실행하면요, 결국 실행하게 되는 게 여기 있는 이 함수이고, 요거 실행하면 value를 찍어야 되고 value가 어디 있는지 찾아 나서다가 보면 사 번 라인에 있다라는 것을 알게 돼서 찍게 되는 그런 작동을 하게 되는 함수가 dd 함수가 되는 것이죠. 자, 그래서 그런 dd 함수를 육십 초 후에 실행하도록 이렇게 만들었다라는 것은 아무리 이 save 함수가 실행이 끝난 시점이라고 하더라도 저 사 번 라인에 있는 이 문자열을 담고 있는 이 value, 이 메모리 공간은 육십 초 후에 간접적으로 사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메모리상에서 제거될 수 없습니다. 자, 육십 초 너무 기니까 일 초로 할게요. 자, 이렇게 하면 일 초 뒤에 자, 이렇게 찍히죠. 자, 이렇게 찍히고 나면 이 dd 함수는 이제는 더 이상 쓰일 일이 없기 때문에 그제서야 이 사 번 라인에 넣었던 이 문자열은 메모리상에서 삭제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마찬가지로 이 에프에프도 디디에 넣어뒀는데 이 디디를 더 이상 참조할 곳이 없게 됐기 때문에 이 함수도 메모리상에서 사라지게 되는 거고, 마찬가지로 이 save 함수도 더 이상 뭐 다른 데서 접근을 못하게 되는 함수가 된 거기 때문에 얘도 메모리에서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. 진짜로 그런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자, 여기 에이비씨디이라는 문자열을 넣는 대신에 이런 함수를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이 함수를 실행하면 굉장히 큰 데이터를 생성해서 리턴을 해줍니다. 그래서 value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이 데이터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value를 출력하도록 하지는 않고 이렇게 length를 확인해 보도록 이렇게 참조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도록 해서 해볼게요. 자, 그리고 이 화면상에 여기 현재 사용하고 있는 메모리를 표시하는 부분이에요. 현재 십이 메가바이트를 쓰고 있다라는 이런 표시를 하고 있는 건데 실행을 하고 나면 이 부분이 쫙 올라갈 겁니다. 실행해 볼게요. 자, 지금 빅데이터를 생성하고 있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하면 현재 삼 기가 넘는 데이터가 지금 어, 들어가 있는 거고요. 지금 비워진 거를 볼 수 있어요. 지금 비워졌어요. 다시 십일 메가 됐습니다. 자, 이런 것처럼 이 scope chaining 하나로 되게 많은 것들이 자연히 설명이 됩니다. 지금 설명한 이런 것들을 뭐라고 부르는지 얘기를 안 해드렸는데요. 뭐라고 부르는지를 몰라도 이해하는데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점이 있죠. 자, 그렇습니다. 이런 거 뭐라고 부르는지를 몰라도 이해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이야기해드렸던 그분의 사례처럼 뭐라고 부르는지, 이런 거에 용어가 붙어 있었는지도 몰라도 잘 사용하는 데는 전혀 어려움이 없었다라는 그런 점입니다. 자, 그래도 용어를 모르는 것보다는 아는 게 물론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말씀드린 이 내용은 클로저라고 하는 내용이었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